경북 동해안은 오늘도 이십오 도 안팎에 머물며 선선했습니다. 내일은 낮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경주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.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.
오늘도 경북 동해안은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. 삼십 도 안팎의 늦더위를 보이고 있는 서쪽 지역과 달리 서늘한 동풍의 영향으로 한낮에도 이십오 도 안팎에 머물렀는데요. 내일은 가벼운 옷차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낮 기온이 다소 오르겠는데요. 경주의 한낮 기온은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사 도가량 오르겠습니다. 한낮에는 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. 이어서 자세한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분포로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삼 도가량 낮게 출발하겠고요. 한낮 기온은 영덕과 울진 이십오 도, 포항이 이십육 도, 경주 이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울릉도와 독도의 아침 기온은 울릉도 이십 도, 독도 이십이 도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에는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까지 해상에는 너울성 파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다가오는 일요일부터 월요일 사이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. 한편 제십사 호 태풍 난마돌의 진로는 일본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만 경북 동해안으로는 간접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날씨였습니다.